오늘 말씀의 제목이 관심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정말 한 주간 많은 기도와 관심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관심이라는 말씀을 통해 사람이 가질 수밖에 없는 인간적인 관심과 하나님의 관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그 주일학교를 같이 갔는데요. 솔직히 걱정을 많이 했어요. 가면 밥부터 시작해서 이것도 어떻게 할까 싶었는데요. 매 시간 시간마다 이동하면서 얼마나 재밌고 유쾌하게 해주는지 나중에 꼭 시간 내서 우리 주일학교에서는요, 연말 때 우리 성찬이 비트박스 한번 공연 한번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 한 다음에 제가 우리 성미경 집사님께 성찬이가 이거 비트박스 한 거 했다 문자 딱 보내니까 답장이 왔어요. 그리 하지 말라고 했는데 했군요. 그 자기는 32비트인가 16비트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이제 연습을 해서 좀 더 나은 모습으로 연말 때 한번 공연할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얼마나 잘하는지 아이들 하나하나의 모습을 보면서요, 느낀 게 뭐냐면 들었던 말씀을 가지고 현장을 쳐다보면서 느끼는 것들을 이렇게 툭툭 내뱉는데 확실히 빨라요. 이렇게 나와서 청년들 포럼하는 거하고 우리 아이들 진호가 포럼한 건 다릅니다. 청년들은요, 무거워요. 분위기가 되게 무거워요. 근데 이 아이들은요, 현장에 들어가면 그냥 융화가 되고 함께합니다. 보면서 세대가 교체가 됐어요. 예전에는 문지자매가 같이 현장을 갔는데 이번엔 명주가 갔어요. 명주. 근데 문지자매가 입었던 옷을 명주자매가 <laughs> 우리 학생이 입고 왔어. 세대가 교체가 막 돼요. 세대가. 그러면서요, 그 청년들은요, 주도했던 이 친구는 한 발 빼고 중고등부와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앞에서 그 분위기를 주도하면서 함께 어울리는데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 세대가 바뀌고 있구나. 바뀌고 있는데 세대가 바뀌는 건 너무 축복이죠. 너무 축복인데 가장 큰 축복은 이를 마음속에 하나님의 소원을 남길 수만 있다면 가장 큰 은혜고 가장 큰 축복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 인사만 하겠습니다. 성도님께서는 모든 축복 다 받으셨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진짜 다 받으셨습니다.
돈이 없는 건 그냥 돈이 없는 거예요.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집이 좁으면 문제가 아니고 그냥 집이 좁은 겁니다. 질병이 있으십니까? 몸이 좀 아픈 거예요. 하나님의 진정한 소원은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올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의 관심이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게 관심입니다. 이번에 같이 현장을 가면서요, 아이들과 느낀 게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갔는데 그 힌두 산을 올라가면서 그 너무나 많은 우상이 있는데 그 우상을 보면서 아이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저 왜 동물 앞에 동물의 형상을 만들고 왜 절을 합니까? 이런 대화를 오가고요. 오가면서 얘기를 해주고, 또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힌두교 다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에게 우리 청년 한 명이 영어로 질문을 하고 이렇게 오가면서 하는 여러 가지 대화를 하는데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청년이 인생에 위기가 오고 문제가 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때 그 힌두교 다니는 분 대답을 했습니다. 깊은 명상을 통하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제가 나중에 그 대화한 얘기를 듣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다음번에 혹시 힌두교 다니는 분하고 대화할 기회가 있으면 분명히 답을 줘야 된다. 깊이 명상을 통하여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감사할 일이다. 당신처럼 깊은 명상이 되어지면 감사할 일이지만 반면에 명상이 안 되어진다면 어떻게 하겠냐? 우리는 우리가 깊은 명상을 통해 인생의 문제 해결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분을 믿고 있다. 그분을 믿어야겠냐? 명상을 해야겠냐? 할렐루야. 뭘 믿어야겠습니까? 하나님 믿어야겠지요. 그걸 분명하게 그 불신자에게 얘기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좀 전에 들었던 포럼처럼요, 수많은 사람이 500계단을 올라가요. 500계단. 아, 그 계단 높습니다. 500계단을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서요, 내가 갖고 있는 소원이 있겠지요. 그 소원을 읊조리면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서 나의 원하는 소원을 이루어달라고 끊임없이 수많은 사람이 빌고 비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근데 올라가는 과정 속에요, 올라가고 올라가는 그 밑에 수많은 우상의 형상이 있는데요, 나중에 우리 성도님들 꼭 같이 한번 가봤으면 좋겠어요. 무서워요. 사진을 찍으려고 제가 카메라를 가지고 딱 댔는데 순간 그 우상의 원숭이 모양의 우상이 있는데 이렇게 창을 들고 있는데 사진을 찍으려고 하다가 그 눈동자와 제가 눈 안에 마주쳤는데 순간 마음이 서늘해지더라고요. 야, 이거 불신자가 보면 이거 잡히겠다.
정말 사람이 서 있는 것 같아요, 느낌에. 수많은 사람이요, 그 수많은 인생이 그 현장에 그 우상 앞에 절합니다. 빕니다. 복 달라고 빌고 돈 달라고 빌고 질병 치유해달라고 빌고 내 인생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빌고 있습니다. 저녁에 포럼을 하는데 한 렘넌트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정말 그 우상이 살아있는 신이라면 일어나서 다 해쳐야지요 라고 얘기를 해요. 할렐루야. 그 제가 덧붙였습니다. 그렇지. 과연 살아있는 신이 맞다면 당장에 일어나갖고 그 비둘기와 지나가던 쥐와 원숭이가 오물을 거기다가 쏘아 놓을 때 일어나갖고 그 털을 다 뽑아버려야지. 근데 그 어떤 우상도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기에게 오물을 버리는 그 새와 또한 동물들과 짐승들에게 해를 해하는 우상은 없었다. 성도님들, 여러분의 관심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읽었던 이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1장 읽으셨죠? 그 1장 21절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을 겸하여 참하지 못하니라. 무슨 얘기냐면요, 한두 달 전에 담임 목사님 메시지 하시면서 이평한 선교사에 관한 말씀을 드렸죠. 그 선교지에서 현지 선교지에 있는 교회에 참석해서 예배를 했는데 예배를 마치자마자 온 성도가 막 뛰어가서 어딜 가게 됩니다. 이평한 선교사님이 아, 이분들 은혜 받고 전도하는구나 하고 그 마음 때문에 쫓아갔는데 그 모든 성도가 예배를 마치자마자 어디로 갔습니까? 절 찾아가서 그 절 앞에 또다시 우상을 숭배하고 예배하고 복 달라고 빌었다라고 얘기하죠. 그때 선교사님이 왜 예수 믿는데 절간에 가갖고 왜 빕니까? 라고 얘기할 때 그 현지 교회 목사님과 성도들이 아이 너무 의아하면서 너무 편협적으로 예수 믿지 말라라고 했던 그 말이 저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느꼈습니다. 그렇지. 이 고린도 지역은요, 우상이 가득한 지역입니다. 왜 예수 믿어야 됩니까? 이 유일성이 없다면 하나님도 섬기고 자기 인생의 유익을 위해서 또 다른 우상을 섬기는 지역이 고린도 지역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백성들에게, 성도들에게 하는 메시지입니다. 성도님들, 많은 관심과 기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 후대가 중요한 현장을 받습니다. 수많은 사람의 관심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똑같습니다. 뭡니까?
행복입니다. 뭡니까? 복입니다. 복과 행복만 누릴 수 있다면 그 어떤 것으로 그 무엇이든지 모든 사람은 다 하고 있습니다. 그 우상 앞에 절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손교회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하시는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시길 주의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어디 있으십니까? 복입니까? 여러분은 모든 복을 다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었다. 모든 복 다 받은 겁니다. 근데 혹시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고 계시지만 나의 노후가 걱정이 되시고 경제가 걱정되시고 내 자녀와 가정 가문이 고민되시고 걱정되신 분이 계십니까? 정말 그 예수가 하나님이란 사실이 믿어지는 시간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이거 안 믿어지면요, 우상 숭배해야 됩니다. 어떤 우상입니까? 복 달라고. 이미 우리 성도님들 모든 복 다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쭉 동행하면서요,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우리 전도사님과 원네스가 되는 모습을 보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지금 우리 왔는지 모르는데 성우 왔습니까? 성우? 이 친구가 이번에 같이 비전트를 하면서요, 생각이 바뀌었어요. 생각이. 짧은 시간이었는데 예수와 자기 인생에 대한 생각이 바뀌는 걸 대화를 통해 제가 보게 됐습니다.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참된 복이 뭡니까? 이 땅에 수많은 사람은요, 복 받아고 얘기합니다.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면 축복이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왔습니다. 왜 왔습니까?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친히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그 누구도 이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통해 역사하는 마귀 귀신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오셔야지만 이 문제 끝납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은혜가 되든지 가서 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요, 마음속에 하나님, 이 그리스도가 없는 이 민족과 이 현장 속에 복음 전할 수 있는 제자와 일꾼이 세워진다면 하나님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도님들, 정말 다시 한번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참된 복이 뭡니까? 축복이 뭡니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게 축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과 말씀과 기도할 수 있는 게 복 아니겠습니까? 마귀는 우리들 마음속에 우상을 심었습니다. 불신자가 원하는 소원 성취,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기독교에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다가 천국에 갑니다. 천국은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은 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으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성도님은 구원받으셨습니다. 그 감동이 있으십니까? 저희 가문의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 하나가 있어요. 문제라기보다 가문에 좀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달란트가 하나 있어요. 뭐냐? 그 음정 박자가 안 맞아요. 좀 하나님이 주신 축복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또 다른 걸 하나님 주신 달란트가 있으니까. 저희 큰 아이가 하는 걸 보면요, 이렇게 없어요. 똑같이 쫙. 근데 이번에 우리 성찬이하고 같이, 성찬이는 비트박스를 하고 저희 큰 아이는 뭐 아무튼 뭘 하면서 춤을 추는데 느끼는 게, 그렇지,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고 일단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하니 마음을 다 열리더라고요. 다 열려놓고 같이 이제 원네스가 냈는데 하나님 은혜고 축복이구나. 하나님은 지금 모든 관심이 여러분에게 있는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잘하냐 못하냐 별로 관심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요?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걸 보고 원죄라고 합니다. 그걸 보고 영적인 문제라고 합니다. 하나님 만나셨습니까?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문제 끝내셨습니까? 그렇다면 이 땅에 우리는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우상 제거하셔야 됩니다. 인생의 기준과 인생의 관심을 바꾸셔야 됩니다. 저는 저희 담임 목사님을 통해 20살 때 복음 받았습니다. 그리스도가 예수다. 이 복음을 듣고요, 24년 동안 한 길을 뛰어가면서요, 제 마음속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감동이 저는 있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불신자를 쳐다보면요, 전 마음이 애려옵니다. 저 사람에게 예수가 필요한데 그리스도 하면 될 수 있는데, 성도님들 정말 그리스도 예수 안에 모든 것이 있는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불신자가 원하는 소원 성취나 예수 믿는데 원하는 소원 성취나 다를 바가 뭡니까? 분명히 달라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복이 있습니다. 예수를 통해 구원받고 이 구원이 모든 민족과 땅끝까지 모든 만민에게 증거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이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성도님들, 추석 명절 일가 친척을 만나시는데요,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아침에 우리 청년 한 명 딱 만났는데 그 친구가 그래요. 목사님, 시골 다녀왔습니다. 잘했다. 인사하면서 그 친구가 그래요. 집안이 불신자예요. 집에 갔는데 제사를 준비하더래요. 그래서 도와드리는 거, 뭐 제사 준비하는 거 도와드리고, 제사 드릴 때 본인은 이 친구가 장손입니다. 시골 저기 해남 완전 시골 아니겠습니까? 그 지역의 장손이에요. 자기는 제사 드리지 않는다고 절하지 않는다고 하고 밖에 나와 있었대요. 그 얘기를 듣는데 제 마음이 얼마나 기쁘든지. 그렇지, 예수 믿는 건 가장 중요한 것만은 타협하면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왜 내가 예수 믿어야 되는지를 고백할 수밖에 없는 시간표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는 고백하셔야 됩니다. 싸우지 말고 고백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실 겁니다. 축복이 뭡니까? 내가 만난 그 예수, 안 믿는 불신자가 예수를 믿게 되어지는 결과를 주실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의 관심은요, 축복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 잘 되는 것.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구원받게 하시고 그 구원의 은혜가 증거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을 믿으실 축복드리겠습니다. 그래서요, 추석 때 담임 목사님이 기도 제목을 주시고 선교사님과 대화를 하는 가운데 이랬습니다. 추석 때 온 성도님이 태국에 와서 현장에 전도하자. 할렐루야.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추석 명절 선교지에 하나님의 말씀을 누리고 갑시다. 시간을 내서 그 현장에 하나님의 하신 것을 보고 함께 가시를 축복드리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우리 손 목사님이요, 센스가 넘치세요. 센스가 너무 넘치세요. 일정 다 마치고 마지막 날 우리 주일학교 중고등 아이들에게 힐링의 시간을 딱 또 준비해 주셨어요. 뗏목 타고 코끼리 타고 아마 너무 좋았대요. 뭐가 제일 좋았냐? 마지막 날 제일 좋았대요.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하나 중요한 게 전달되겠지요. 함께 그 선교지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할 수 있다. 축복 아니겠습니까? 돈 벌어서 뭐 하겠습니까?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모아놓고 아꼈다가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개인적으로 손 목사님과 둘이 있었던 시간이 1시간 정도 있었습니다. 차로 이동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가운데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최 목사, 선교지에 나와보니 하나님이 끊임없이 마음속에 주시는 게 있다. 뭐냐? 많은 사람이 있는데 정말 복음 전할 제자를 찾고 제자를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 왜? 모든 건 다 지나가는데 복음 전할 제자는 생을 다하는 그날까지 복음을 전할 것이니까.
그 말씀을 대화 중에 나누면서요, 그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예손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모든 렘넌트들 마음속에 왜 예수 믿어야 되는지가 인생의 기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그 마음에 그 하나님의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어찌할 바를 할 수 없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증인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추석 연휴 때 함께 지금부터 준비하시고요, 4월 달쯤에는 이제 가야 되는 인원을 확정을 해야 됩니다. 함께 정말 준비하시고 기도로 참석하시길 주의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저는 추석하면 늘 생각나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추석 명절 때 온갖 친척이 다 모이지 않습니까? 저희가 추석 때 한 20년 전입니다. 추석 때 가족이 모여서 일가 친척이 모여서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이 복음에 너무 충격이 돼서요, 작은 아버지 고모 고모부님께 계속 복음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작은 고모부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했는데 작은 고모부가 저한테요, 막 욕을 얼마 해주시는지 <laughs> 막 대놓고 막 친히 여기서 할 수가 없을 만큼 막 욕을 막 그냥 막 다다다다다다 하시는데 그냥 나갔습니다. 제가 <laughs> 욕을 하시니까. 욕을 하시는데 일단 나간 이유는 욕을 먹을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왜 인간이 행복이 없는지, 하나님을 떠나 죄와 우상 때문에 고통이 옵니다. 그래서 예수 믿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니 막 따다다다 막 얼마나 욕을 해주시는지 다 먹었어요, 그 욕을. 김씨 종가 자손이고요. 1년에 제사가 14번 있습니다. 그러니 기분 나빴겠죠. 얘기하고 욕먹고 나왔어요. 한 주가 지나고 그 다음 주 목요일 날 고모부가 찾아왔어요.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때 얘기했던 그 예수 믿으면 정말 행복해지냐? 고모부에게 다시 한번 왜 예수 믿어야 되는지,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왜 오셔야 되는지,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무엇인지, 왜 예수만이 기대되는지 분명히 얘기하고 그 예수님 마음에 영접했습니다. 할렐루야. 그 마음에 예수님의 영접하고요, 그 고모부는 지금 중직자가 되어 계십니다. 저는 명절만 하면 늘 생각납니다. 그 고모부가. 성도님들, 일가 친척들 만나시지요. 절대 세게 얘기하지는 마세요. 대놓고만 마귀 새끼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싸웁니다. 혹시 뉴스 보셨어요 지금? 설 명절 때 가족들 싸워갖고 열받아서 집에 불내버린 거?
아, 참 보면 불신자를 얼마나 이게 싸운 걸 좋아하면요, 뭐 싸우고 그냥 헤어지면 되는데 싸운 이후에 너무 화가 나니까 집안에 막 불을 막 다 내버렸습니다. 성도님들 가셔서 전도한다고 싸우지 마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마음으로 확신 갖고 기도하고 싸우시고요. 절대 표현할 때 좋은 표현, 상대방이 기분 좋은 표현을 쓰시고 하나님 앞에 그 자리에서 영적인 싸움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내가 구원받았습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가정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가문 복음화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개인과 가정과 가문의 복음화를 가지고 세계 복음화가 하나님의 진정한 관심인 줄 믿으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이 일에 우리 성도님들 증인 되시고 온 교회가 쓰임받고 여러분이 한 주간도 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관심 속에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